안녕하세요. 가톨릭 평화방송 방송주간 황중호 베드로 중타이거 신부입니다.
저는 신부님 도와서 열심히 프로그램 만들고 있는 빠다니엘입니다.
<laughs> 아, 이게 저희가 이렇게 영상으로 이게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는 이유는 음. 구독자 수가 삼십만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어요.
어, 갓.
cpbc TV, 가톨릭 컨텐츠의 모든 것. 저희가 이 삼십만을 기념하는 이벤트를 준비했어요.
그렇습니다.
네. 먼저 제가 빠다니엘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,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셨잖아요.
뭔데요? 네.
뭘로 먹였어요?
물고기.
몇 마리? 몇 마리?
두 마리.
<laughs> 당황했는데.
오, 오, 쉽지 않았어. 어, 어.
오, 물고기 말고 또 뭐가 있었어요?
어. 빵.
빵, 그쵸, 빵.
응.
그래서 여러분들께 큰 빵을 준비했어요.
오, 그렇다면 피자.
삼십 개의 피자.
어. 어. 그리고 피자만 드시면 조금 못 받으신 분들이 서운하실 수 있으니까 모바일 커피 쿠폰을 준비했습니다.
목, 목 말라요. 어, 어, 어. 맞아요, 맞아요.
삼십 개.
그것도 역시 삼십 개. 저희 콘텐츠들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구독도 이미 하고 계시지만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도 계세요.
음. 맞습니다.
맞아요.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저희 카톨릭 콘텐츠 cpbc, 카톨릭 콘텐츠의 모든 것 cpbc TV, 그래서 구독을 꾹 누르신 다음에 이 영상 밑에 댓글을 달아주세요.
음. 어. 네. 네.
이미 구독하고 계신 분들은 바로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.
그렇습니다.
음.
댓글 내용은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첫 번째, 가톨릭 평화방송 티비 잘 보고 있는데 앞으로 요런 프로그램을 더 만들어 주세요.
이런 건의사항.
어.
음.
그리고 두 번째, 아, 예전에 그 프로그램 정말 좋았는데, 아, 이제야 칭찬해드려요. 그런 거 많이 만들어 주세요.
음.
칭찬.
네.
사랑해요, 중타이거. 칭찬. <laughs> 어?
하트 뿅뿅.
어, 뭐 이렇게 이렇게 그런 거 달아주시면 되고, 악플은 no no입니다.
음. 음. 악플은 노.
절대 안 돼요.
자, 그러면 여러분 카톨릭 컨텐츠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여러분들께 이제 저희 마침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!
그렇습니다. 안녕!
음.
아, 이게 뭐라고 이렇게 뽑는 게 어렵냐?
그러니까 이게 막 쉽지가 않아.
어?
뽑는 게 아무렇게나 되는 게 아니거든.
나 뽑기가 이렇게 어려운지 누가 알았겠어요.
그러니까
아, 이거 왜 이렇게 안 돼? 아, 어떡해.
뜨거울 때 해야 돼 이게. 어, 나 지금 이만큼 했잖아.
어휴, 재주 있으시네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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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뽑기가 어렵잖아. 나 망했어.
그래, 그게 그게
자, 그럼 여러분, 당첨 확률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나만 할 게 아니라 우리, 어, 남편한테도 알려주고 아들한테도 하라 그러고 딸한테도 하라 그러고 엄마한테도 하라 그러고 아빠한테도 하라 그러고, 그러면은 한 판은 먹겠네, 피자.
음. 음. 음.
아.
나 이거 한 판 다 먹었어.